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다리오 왕이 살고 있었어요. 다리오 왕은 나라를 잘 다스리기 위해 똑똑하고 정직한 사람 120명을 관리로 뽑았습니다. 그리고 120명을 다스릴 수 있는 3명의 총리를 또 뽑았어요. 그런데 그중 제일은 누구였을까요? 바로바로 다니엘이었어요. 다니엘은 지혜롭고 정직하고 바른 삶을 살았고 다리오를 잘 섬길 뿐 아니라 백성들을 잘 다스렸죠. 그래서 다리오 왕은 총리 중의 총리로 다니엘을 선택하길 원했어요. 네, 다른 신하들은 다니엘을 질투했어요. 왜 다니엘을 질투했을까요? 한번 들어볼게요. 다니엘은 포로 출신이란 말이에요. 어떻게 그가 우리를 다스리죠? 맞아요, 맞아. 어떻게 그런 사람이 우리를 다스릴 수 있냔 말이야. 모함을 해서라도 다니엘을 끌어내립시다. 그런데 다니엘은 너무 정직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뇌물로도 안 될 텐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옳지, 생각났다. 우리 어서 다리오 왕께 가봅시다. 다리오 왕께서 우리의 말을 들어줄 아주 좋은 묘책이 생각났어요. 이히히히히. 다리오 대왕님, 이 나라 백성들이 다리오 왕만을 존경하게 만들 묘책이 있사옵나이다. 말해보거라. 다리오 왕 외에는 누구에게도 기도하거나 간구해서는 안 되는 명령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모든 백성들은 그 어떤 신보다 더 크고 위대한 왕이라 칭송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법령을 어기는 사람은 무조건 누구든지 사자 감옥에 가둬버리는 것입니다. 그거 듣던 중 반가운 소리구나. 훌륭하다. 내가 도장을 찍어줄 테니 어서 공포하도록 하여라. 그러나 신하들은 다리오 왕을 위한 생각이 아니었어요. 다니엘이 총리 중에 총리가 되는 것을 못되게 하려는 것 뿐이었죠. 매, 정말 존경스럽군. 다니엘, 어리석은 다니엘.
저 녀석은 사자 감옥이 무섭지 않은 거야? 이해할 수 없군. 매. 어리석은 다니엘. 안 됐지만 그가 믿는 하나님도 사자굴에서는 그를 돕지 못할 거야. 히히히히. 사자가 열흘 굶었다지요? 불쌍하구만. 매. 저 대역죄인을 잡아오거라. 다니엘, 넌 이제 끝났어. 다리오 왕은 자신의 명령을 다니엘이 어겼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음모라고 생각했죠. 그러나 매우 슬펐어요. 내가 아끼고 사랑하는 다니엘, 정말이냐? 네가 내 명령을 어긴 것이냐? 미안하구나. 어쩔 수 없구나. 이것이 음모라 해도 널 감옥에 보내야 되겠구나. 미안하다, 다니엘. 음모.
어떡하죠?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떨어져 버렸어요. 어떡할까요? 이제 다니엘은 이제 사자들에게 잡아먹히게 생겼어요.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셨대요. 그 사자굴 속에 미리 하나님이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서 그 사자들을 붙잡고 계셨다고 해요. 그래서 다니엘은 다치지 않고 다시 그 사자굴에서 나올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와, 진짜 멋지지 않아요? 뿐만 아니라 이 사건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또한 다니엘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깨닫게 되었대요. 그래서 다리오 왕은 이 사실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게 되었고 이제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다고 전해주고 있는데 어떻게 다니엘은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내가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그 믿음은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다니엘은 단번에 그 믿음이 생긴 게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여기 아기가 있어요. 너무 귀엽다. 우리 아기가 어떻게 아빠를 믿게 되었을까? 엄마를 알게 되었을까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아기는 태어났을 때 아무도 몰랐어요. 엄마, 아빠도 몰랐어요. 그런데 아기가 울 때, 으아, 울 때 엄마가 달려와가지고 우리 애기 엄마 찾았구나.
이렇게 얘기해 준 거예요. 애기가 배고플 때 엄마가 밥을 주고 엄마가 찌찌도 주고 맛있는 이유식도 주고 아빠가 기저귀도 걸어주고 아빠가 토닥토닥 재워주기도 하면서 아기는 알게 되었대요. 아, 이 따뜻하게 나를 사랑해주는 분이 우리 엄마구나. 나를 이렇게 든든하게 지켜주는 분이 우리 아빠구나 라는 사실을 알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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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빠, 우리 엄마라는 사실을 믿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엄마 아빠를 아는 것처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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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알게 되었어요. 단번에 믿음이 생긴 것이 아니라 믿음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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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나게 되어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다니엘처럼 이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게 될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그리고 부모님을 통해 받는 사랑을 통해 하나님이 시작하신 그 사랑을 부모님을 통해 우리 친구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 사랑을 받을 때마다, 그 사랑을 누릴 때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라는 사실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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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달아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는 그런 큰 믿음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 오늘 다니엘처럼 이 멋진 믿음을 위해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히 누리는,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오늘 알게 하여 주시고, 또한 다니엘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었던 것처럼 우리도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고 믿고 사랑하는 우리 영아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세요. 그렇게 되었을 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믿음을 통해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그 믿음을 지켜내는 우리 영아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